네, 박준연 대표입니다. 오늘은 최근에 그 며칠 사이에 그 기재부에서 발표한 세법 개정 아니죠? 그 세법 시행령이 나와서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가질 만한 내용이 발표가 됐습니다. 가장 뭐 이슈가 됐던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부분이죠. 오월 달에 한시적으로 지금 하고 있던 게 일 년 더 연장된다라는 부분이고, 뭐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부분은 이제 새 정부가 들어올지 어쩔지 모르지만 어찌 됐건 간에 그 일 년 유예해서 그 사이에 다주택자분들은 양도를 하시거나 또 매도 매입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 중과세를 좀 피해갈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, 내년 오월 달까지입니다. 이제 실질적으로 보면 사월 달까지 잔금을 치르셔야 되겠죠. 이제 그런 부분이 있고, 가장 이제 제가 관심 있게 갖는 부분입니다. 주택 용도 변경 과세 기준 합리화라고 돼 있어요. 합리화입니다. 합리화. 누차 말씀드렸는데 빌라 같은 경우 상가주택입니다. 상가주택 같은 경우에 그 계약 시점에 용도변, 이제 계약을 하고 나서 잔금 치르기 전에 용도 변경하면 지금 이 다주택자죠. 주택으로 돼 있는 부분이 중과세 부분을 피해갈 수 있는 부분이 있었어요. 그러다가 판례 때문에 그 이 잔금 기준으로 바뀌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빌라 시장에서 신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 애로사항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거래도 안 되고 사실 용도 변경하는 것도 이제 잔금을 그 치르고 나서 용도 변경을 해야 되는 이런 문제들이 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거를 예전에 했던 방식, 말 그대로 계약 시점에 주택이었으면 매도하시는 분들은 양도세 비과세 혜택을 받고, 그 다음에 이제 잔금 기준으로 매수하시는 분들, 그러니까 빌라를 사셔가지고 상가주택입니다. 이런 걸 사셔가지고 뭐 신축을 하시거나 아니면 용도 변경을 하-, 해서 근생시설로 바꾸시는 분들은 그걸 또 인정을 해주고, 이렇게 해서 거래가 좀 활성화되는 부분이 있어요. 실질적으로 지금 빌라 시장이죠. 전세 사기 때문에 그 빌라 시장 공급도 잘 안 되기도 하지만 이 지금 그 용도 변경, 이 과세 기준 합리화하는 부분 때문에 거래가 안 된 부분도 상당히 영향을 많이 미쳤습니다. 이제 그 부분을 좀 해소해 준 부분이 있다라고 하는데, 지난 팔월인가요? 팔, 구월 달에 저기 제가 간담회 가서 뭐 그 했던 내용이 반영된 거 아닌가라는 또 희망 섞인 얘기도 조금 해봅니다. 그런데 저는 아주 이 부분이 중요하게 그 생각이 돼요. 왜냐하면 주택 공급도 지금 원활하지 않는 상황에서 지금 빌라 시장, 이런 조그만 그 주택 시장들 공급하는 데는 많은 지금 기여를 할 수 있지 않을까? 주택 공급에 그 그런 부분도 있고, 실제로 빌라 시장이 좀 활성화되는데 영향도 많이 미칠 것 같고요. 그 지금 상가주택이나 다세대 다가구 이런 빌라 시장도 거래가 조금 더 숨통을 좀 트이지 않을까라고 판단합니다. 그리고 이제 비아파트, 아파트 제외입니다. 아파트 제외하고 육 년 단기 임대가 부활을 했다라는 부분인데, 저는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렇게 큰 매력을 못 느끼고 있어요. 장기 임대나 뭐 단기 임대나 큰 차이는 없어 보이고, 육 년이라고 하면 애매해요. 그 아침에도 제가 이제 잠깐 말씀드렸는데, 요즘에 이제 전세죠. 세입자 입장에서 보면 그 사 년 동안 그 이제 임대료를 저 인, 그 기본 임대료만 인상해주고 오 퍼센트 정도죠. 인상해주고 그 사 년을 사실 수 있는데, 육 년이면 계약갱신 요건이 새로 임차인이 오셔가지고 계약갱신이 안 되는 사이즈예요. 그래서 이게 육 년도 아니고 팔 년도 아니고 애매한 그런 기간이고, 또 중요한 거 아파트가 빠져 있다 라는 부분입니다. 최근에 지금 빌라 시장이죠. 다세대 다가구, 뭐 상가주택 이런 시장들은 그 임대사업자를 내고 계세요. 물론 그 이제 다가구 같은 경우는 단독주택으로 보기 때문에 이제 그 일 주택이잖아요. 이제 그런 영향도 있어서 그 굳이 일 년 이 단기 임대에 대한 뭐 이런 메리트가 있을까라는 부분이, 그리고 또 집값에 영향을 미칠까라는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큰 매력은 못 느끼겠습니다. 어찌됐건 단기 임대가 부활했다. 이제 뭐 임대사업자, 임대시장도 조금씩 숨통이 좀 튀어갈 수 있겠다. 시작의 단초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있었던 내용을 말씀드리고, 뭐 일반인 분들 또 투자자분들이 관심 가질 만한 내용이 이번에 세법 시행령에 많이 담겼어요. 많이 담겼고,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저기 주택 용도 변경 이 부분이 저한테는 아주 매력적으로 보인다. 그리고 또 기여하는 바도 많을 것 같다라는 부분을 오늘 말씀드리면서, 그 이번 세법 시행령은 그래도 조금 음, 앙꼬가 좀 있는 찐빵이었습니다. 앙꼬 없는 찐빵이 아니고 앙꼬가 좀 많이 좀 들어가 있었던 그런 시행령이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, 다시 한번 용도 변경 과세 기준 합리화된 부분을 저 축하한다라는 그 메시지를 남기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